자, 가시야마카초 여덟 살 딸과 강아지를 키우며 살고 있는 노부키와 요코 나딸 카나코는 꽃잎을 뿌리는 놀이를 매우 좋아했고 키우는 강아지 지로를 무척이나 사랑하는 소녀였죠. 카나코. 한테 카나코의 초등학교 입학식 날. 끝나네. 엄마, 이거. 카메라네, 가가 먼저 차길을 건너던 카나코가 교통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이코를기에나요모르겠코를上げ다 한순간에 딸을 잃은 요코는 슬픔에 빠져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자신 때문에 카나코가 죽었다는 생각에. 자책하게 됩니다. 카나코의 사망 신고를 하는 남편과 딸의 유품을 정리하는 요코. 부부는 딸의 죽음을 받아들이기 어려워 괴로워하는데 요코는 딸을 잃은 충격으로 카나코를 따라가려 하게 되지만. 119번, 가즈ですか큐큐ですかお名前とご住所は?가네 다행히 누군가의 도움으로 큰일을 모면하게 됩니다. 마스 딸이 계속 살아 있는 것처럼 행동하는. 요코.そこにいると思う. 있는. 가나코의 오른쪽 손바닥에 흙으로 가는. 나의 왼쪽 손바닥에도 흙으로 가고, 흙으로 흙으로 맞추려고. 항상 오른손과 왼손을 연결하는. 나도 힘들어. 가나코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요코를 답답해하는 남편은. 나라 뭐 가시다게요. 코このにはいないんだ가 딸을 잃은 충격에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되죠. 집안 어딘가를 주시하며 계속 짖는 지로. 부부는 카나코의 사십구제를 지내게 되고. 지루가 짖는 소리에 잠에서 깬 요코는 밖으로 나가보는데. 지루 지루는 스스로 줄을 끊고 어딘가로 뛰어나가게 되죠. 이누오 미나 같다. 아가짱가 이런 지루를 찾다 우연히 아파하고 있는.

くてんです신고심파しましてすぐここにべましたから아과병원지からはま 지로는 그날 집을 나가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는데요. 노구치의 병문안을 자주 가게 되는 요코. こんな風に何度も見舞いに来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何年も前に卒業された生徒さんの面倒こんなに見てらっしゃるの。野口さんの相談に乗ってあげられる時間がなくなると思うんです。来月結婚のニュースを伝える先生。時々野口さんの相談相手になってあげてくれませんか。今家にいるのはお父さんだけなんです。先生님은요코에게앞으로노구치의고민을들어달라부탁하게되는데요 아라 한네난 노구치는 책방에서 학교 후배를 만나게 되고. 노치선ですよね 후리키다 쇼토 중학교자였です女の中はジロジロ見るんじゃないよい 후배 히가시야마는 그녀에게 관심을 보이게 됩니다. 何してるの？これからかな子は... 毎年お盆にこれに乗って帰ってくるんだよ。あの子の予定日はいつおかしなことは考えてないよね。どこちへ出産出しが出てくるピョンモナ横。まさみさん、おめでとう。夏季に決めたの。抱かせてもらってもいい。はい。どうぞ。横の揚げへおるんそ Premises, 카나코와 같은 점이 있는 걸 발견하고 카나코가 나츠키로 환생했다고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요코? 고사어 있대? 요히 타스케타 아토토 여러 아, 까아 둘째를 갖자는 남편의 권유를 거절하는 요코 카나코가 세상을 떠난 지 1년이 지나고 노구치 씨. 선생몇월에 4월요? 켄이치っていうの。 그 사이 선생님도 아이를 낳아 키우고 있었죠. 구치산나다오이 도니까. 되게 난 그래. 결국 미혼모로 자신의 아버지와 나츠키를 키우고 있는 노구치. 도시다. <laughs> 노구치는 홀로 아이를 키우는 거에 대해 무척이나 힘들어하고 있었는데요. 이끄지 와아츠다요다 엄마란다 코엄마란이엄마나키가 자신을 엄마라 부르자. 눈물을 흘리며 기뻐하는 요코. 네가시아와세になろうとしない幸せにはないよ 요코의 이상행동에 점점 지쳐가는 노부키. 아나타모 나츠키짱이 안돼미나이. 아노코이고싶은코카다 나츠키를 홀로 키우기 버거워하는 노구치에게서 아이를 입양하자 권유하는 요코. "そうしたら、陽子は幸せなのか?祖子を一緒に育てる。ただ、祖子は彼女じゃない。その子の母親がそれを望まないと答えたら、その子のことは忘れる。いいで。"あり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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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ペー>ああクマさんだよこさんありがとう。クマさん嬉しかった。ありがとう。よこさん。あなたが夏木ちゃんになる前はおやつは何が好き夏木がカナコがちょいとんごとるムロボジマン。くにょがワナのデダブン。なおじや あの、ね、マサミさん、なつきちゃんを私の養子にさせてもらえないかしらバカ言わないでください。なつきはマサミの子供ですから。マサミさんはどう思う子供を育てる力がないのかもしれません。

선생님은 3년 전 요코와 처음 만났던 날 우연히 지로를 만났고 てに이 잃어버린 지로는 선생님 댁에서 켄이치를 따르며 지내고 있었던 거였는데요. 誰だかわかるマいのママだ。ケンイチが自身の以前の母らを呼じゃ、涙をはらりげてご。 あいを抱き、おどいかろ飛ё가는요코。 ケンイチ戻ってませんか?よこがケンイチ君を連れ去ったんだと思います。よこに時間をやっていただけないでしょうか?私たちの娘のかなコの生まれ変わりだと思うんです 出たなことカナコちゃんの生まれ変わりならカナコは死んだんですケニチ君はカナコではありません陽子もそのことはよくわかってると思いますだから少し時間をくださいパパの名前はノブキおやつは何が好きだったは 전부 기억하고 있었고, 카나코가 좋아했던 꽃날리기도 여전히 좋아하고 있었죠. 케네치와 시간을 보내고 다시 집으로 돌아온 노부키와 요코. 本当にごめんなさい私でも同じことしたかもしれないケニチ君はあと数年でカナコだった記憶をなくすと思うのそれまで私はもうケニチ君には合わないカナコを小学校に入れてあげてママありがとうね幸せになるのよ <laughs> 그렇게요코는ケニチ를다시선생님에게돌려보내게됩니다 お母さんが本予約してあるからってケンイチくんねここに来るのは初めてはい時間カナコは会えないけどさいないんじゃないよバイバイまたいつか会おうね 카나코를 따라가려던 요코를 119에 신고에 살린 것은 다름 아닌 딸 카나코였습니다.